상추 씨 뿌리기 완성.
어.
와, 대박. 와, 봤어. 역시 누가 심느냐에 따라 싹이 다, <laughs> 다르게 나오는구나.
마시, 혹시 마시는가요?
여름에 쳐놨던 이게 그, 그 철조망을 이제 걷어내야 됩니다.
네.
상추를 심기 위해서 보호, 예, 보호, 따뜻하게 보온을 위해서 이제 비닐을 설치하려고요.
겨울에 보하게.
자, 이제 걷어내는 장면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 주 추워진다니까 이거 설치를 해야 돼요.
그, 그, 감.
상추가 지금이 제철이래요. 지금 제일 일 년 중에 제일 맛있는 철이라는데, 예, 조금 일주일만 빨리 심었으면 좋았을 거예요.
그래. 아, 저, 한 달 먼저 심어놓은 것도 지금 자라도 안 해요.
아, 아니, 상추도 사람 보고 나와요? <laughs>
그래 말이요.
아니, 저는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많이 올라와요. 하나도 안 떨어져요. 뛰기 힘들어요.
어떻게 유튜브 하는 건 모르겠네.
다 선 덕분이죠.
또 있네.
네. 너무 많이 묶으셨다.
촘촘하신 게 다들.
너무 꼼꼼하셔갖고. 또 흘비나게 했으면 또 스님 뭘 하셨을 거 아니에요?
맞아.
<laughs> 그치.
아, 제가 조모사는 아마 가서 일할 일은 없겠다. 저, 저, 아마 계신 분이 그러면, 제가, 제가, 이러는 소리를 안 하겠다, 야. 이거는, 종무, 어, 저, 저, 해달티비님의 그거, 그거라서, 방송이라서, 일, 일해야 노는 거예요.
오, 지렁이 나왔어요.
아니, 보니까 그, 잘 되고. 지금 뭐 하시나요?
여기 안에 비닐하우스 치려고요. 대나무 꽂으려고.
아, 비닐하우스 안에 비닐하우스.
네네.
아, 그리고 그, 그, 겨울에, 겨울에 뭐야, 저, 겨울에 뭐, 저, 비닐하우스 하나만 하면 된다는 거야.
고라니도 내려오고
얼어 죽어요, 그래.
하나 마음에 얼어 죽어요. 추워서 안 돼. 네, 맞아요.
나는 이번에 보니까 다이어트 종목 중에서 최고 다이어트가 딸 시집 보내는 거더라 보니까.
네.
예?
<laughs> 원래 큰일 치면 다 신경이 많이 써요. 어! 부러서요. 어!
그, 작년에도 그랬던 거 알죠?
아, 네.
잠깐만요, 잠깐만.
아, 부러지지 않게 길이 사이즈를 이거 잘 맞춰가지고 꽂아야 돼. 농사 쉬운 것 같아도 다 이게 머리를 써야 되더라고요. 그냥 하면 막 하면 안 돼요. 봐요. 아까 전에 하나 부러뜨렸어요. 이거 너무 두꺼운데요. 부러질 것 같아요. 될까요? 어, <laughs> 부러지면 저는 책임 없습니다. 길이가 너무 길어요. 어! 어, 깜짝이야. 어, 어, 깜짝이야. 아유, 이 너무 두꺼워서 그래요. 길이도 길고, 이 방은 잘라야겠어요. 이건 실패. 안 부러지게 하려면 여기를 좀 잡아줘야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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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러질까 겁납니다. 와, 성공! 고도의 기술이 필요하답니다. 비닐하우스 이것도 뭐 별거 아니.
자, 여기도 여기를 딱 잡고, 예? 예, 예.
네.
잠깐만. 이렇게. 이거
조심조심.
이미 한번 뿔 한번 해요?
아, <laughs> 찜 받아서.
아, 아, 되겠네. 서로.
아, 다시 얘기했어요. 이건 실패.
잠깐만.
오! 어, 귀여운 것들 새싹.
자, 예.
이제, 참.
거기 한번, 예. 이 중간 부위를 이렇게 잘 잡고 하셔야 이게 잘 안 부러져요. 잘못하면 뚝 부러집니다. 대나무가 또 지금 물기를 먹으면서 더 잘 부러져요. 됐어요.
이게 어떻게 하는 거야?
그거, 예, 여기 끼우는 거예요. 바람이 날리지 않게. 이거 너무 두껍지 않을까요? 안에 쓰기는.
이렇게 했는데,
얇은 거 써야 되는데, 이거는 밖에 써야 되는데요.
아니, 그래, 밖에 하는 건데. 아, 이거 또, 이거 그거 하는 건데.
그 바람이 날리지 않게 고정시키는 거예요.
예. 이걸, 이거 하면,
농막 쓰기는 너무 아까운 비닐이죠. <laughs>
이렇게 되나요?
지퍼가 있으니까요, 이거 열어가지고
아니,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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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마세요.
이거 뒤집어 씌워야 돼요.
아니, 아니, 고기 앉아 입구라고. 이제 고추가 요쪽하고,
네.
그래도, 입구, 이거, 이거 입구 그죠? 그러면, 예, 예. 이렇게 해갖고, 넘기면 되는데, 앉아는 계세요.
네.
예, 이건 아닐까. 자, 됐어요. 자, 좀, 좀, 좀. 설마 이게 다예요?
<laughs> 네, 이거는 간단하죠.
이게 다예요? 어? 이게 다, 다 모양이네?
사이즈를 맞춰가지고. 너무 올라가면 안 되고요.
잠깐만요.
이쪽으로 너무 많이 넘어갔어요.
예? 아니, 그, 예.
됐어요.
한쪽부터.
됐습니다. 와, 이것만 해도 보온성이. <laughs>
문이, 잠깐만, 아니, 아니, 그거 아니, 가지 마.
네네.
요, 잠깐만요. 아니, 요거 한번 닫아보세요. 응. 됐지?
네, 됐어요.
앉아. 열고 들어가고 앉아.
집게 그거 요 물려야 돼요. 저 까만 거.
잠깐만, 어떻게 하는지 잠깐만. 잠깐만, 내가 갖다, 요. 예.
여기 끼우기만 하면 됩니다. <laughs> 이렇게, 이렇게, 예.
오.
이렇게 하면 바람이 불어도 날리지가 않겠죠.
키가 좀 짧아서.
그, 너무 많이 오, 오남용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위에는 하나 찝어줘야 돼요. 고정이 되게. 됐어요.
오. 예.
됐어요. 중간중간 하나씩.
여 하라는 거, 여 하는 거라는가?
위에는 한 개씩 쫙 하고요.
위도?
네. 흔들흔들하지. 바람이 불면 저 가운데가 덜렁덜렁 하니까. 위에 이제 올라갈 수 없으니까요.
음. 네.
저기랑 이 줄이랑 이쪽 줄이랑 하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의자가 자꾸 내려가요. 그래도 여기는 바람이 많이 부는 곳이 아니라서
잠깐만요.
중간중간 하나씩만.
조금 이따가.
네.
잠깐만요. 아니, 조금 이따가 좀. 잠깐만.
아니, 철사 이거 대리를 막고 치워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요?
비닐같이 막는 거예요? 흙을 덮을 때.
아, 예, 비밀 잠깐만, <laughs> 잠깐만. 이거 땡기 갖고, 뒤로 평방이 좀 한 다음에, 요거, 아, 자, 자, 그래, 지금 안 좋게. 뭐, 이게, 이제, 앉아. 봄까지 갈 거다. 그, 저, 봄까지만 가는 거니까. 어, 그냥 눌러도 되네. 아, 누르면은 이게,
아이고야, 못 넣겠어. 잡아만 드릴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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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그냥 끼, 끼우면 되네, 그냥. 이제 끼워지네, 이렇게 그냥.
눈 오면 위에 쌓이지 않게 평평하게 당겨야 할 거예요.
빨리요. 어, 이거 너무 잘하시는데, 이제?
평평하게 당겨야 해야지. 그냥 안 되겠어.
아, 너무 잘하시는데, 이제?
다 뺐어요.
이제, 이거 광자 나와도 되겠네.
네.
몇 개 좀 남아있나요?
많이 했어요.
여기는 안 되는데. 여기 자꾸 버리나? 아, 그 바닥에 하나, 바닥에 하나?
쭉 당겨가지고. 네.
몇 개 좀 남아있나요?
많이 했어요. 열 개 정도 있어요.
이거 바닥에 두 개. 어, 많이 있네. 응. 어, 저 팔리네.
아, 이제 다 덮었어요.
아,
아, 완성. 오늘 녹초 됐습니다.
녹초네요.
비닐하우스 덮기.
아, 비닐하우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안으로?
네. 아, 하루 종일 힘들었어요. 따라라라, 따라따따. 자, 새로운 비닐하우스 상추 농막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따라라따따. 오, 와, 벌써 따뜻합니다. 보일러 켜놓은 것 같아요. 상추가 좀 더 자란 것 같지 않나요?
네, 맞아.
어, 키가 좀 쑥쑥 올라온 것 같아. 콩나물처럼 올라온 것 같아. 콩나물 시루가 되었네. 다음 주는 여기 덮을게요. 많이 많이 쑥쑥 자라라.
물, 물은 주지, 않- 물 한번.
물 한번 주고 가야죠. 상추는 물이 생명이니까. 등천을 좀 이렇게 물 빠짐이 잘 되게. 아, 물 빠짐이 잘 되면은 상추는 좀 자주, 더 자주 줘야 돼. 너무 물 빠짐 좋아도 상추는 안 됩니다.
좀 더 하고 나 끝 하세요.
라라라라라. 상추 물주기. 무럭무럭 자라거라. 일주일 만에 이렇게 크다니 신기하다.
아, 상추 밑에 그릇만 잘 내면 된다면서요.
상추는 밑에 그릇만.
잠깐만,
초보 농사꾼들에게 팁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상추는 질소 이런 거 필요 없고 밑에 밑거름만 잘 섞어서 흙이랑 잘 섞어 가지고 심으면 씨를 뿌리시면 잘 큽니다. 밑거름이 아주 아주 중요해요. 물, 물도 흠뻑 주셔야 됩니다. 상추는 수시로 줘야 돼요.
이제 솎아 먹는 저 사치를 누리시겠네요.
<laughs> 씨를 뿌려가지고 이렇게 많이 나오면 좀 섞어줘야 돼요. 그래야 잘 크니까. 모종을 심으면 잎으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뜯어먹고 씨를 뿌려서 이렇게 나올 때는 솎아 먹어야죠. 날씨가 올해는 너무 더운 관계로 우리 친정집에 아마에서도 모종을 심어가지고 이렇게 잎으로 뜯어 먹었어요. 집에 가면서 남아 도는 게 상추였는데 잎으로 하나씩 한 장씩 뜯어 먹었답니다.
그 올해는 뭐 자, 장에 나오면은 그, 그게
상추가 금상추예요, 금상추.
금상추만 아니라 그거 뭐 풀것이가 없다면서요.
지금 가시면 풀 잎사귀 자체가 없어요. 나물 자체가 없어요. 올 한 해는 정말 이상한 날이에요. 지금 나가시면 무랑 배추밖에 없어요. 잔파랑. 나물거리가 없어요. 나물거리가.
됐어요.